가로수가 될 조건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저희 고장엔 은행나무가 많은 대은행나무는 낙엽도 너무 많고 처음엔 좀 예쁜데 나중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은행나무를 많이 쓰는 이유가 있나요? 매연으로 인한 대기오염을 어느 정도 막아준다든지 그런 가로수만의 특징이 궁금합니다. 가르쳐주세요. 그리고 지역 환경별 가로수 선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궁금하네요. 괜찮은 사이트 있으시면 가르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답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제 되면서 메타세쿼이아로 바꿔나가더군요. 높이 크고 옆으로 퍼지지 않아 교통 표지판 안 가리고 보기 좋고 자동차로 낙엽 청소하기가 쉬워서 그런가 봅니다. 세쿼이아 이파리는 바닥에 떨어져도 그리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또 청소차로 치우기도 쉽죠. 옆으로 퍼지는 활엽수는 낙엽도 낙엽이지만 봄마다 잘라줘야 하니까 위로만 자라는 나무가 좋겠죠. 하지만 한창 심을 때 은행은 대기정화 효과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윗글에는 수컷만 심는다고 하지만 공항로에는 암컷나무가 대단히 많습니다. 은행의 아치란 기껏해야 만지거나 바람이 아주 없는 곳이 아니면 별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을이면 사람들도 주워가고 날 잡아 구청에서 따가죠. 광주역 앞에도 세쿼이아가 많이 심겨져 있고 대구는 히말라야 소나무던가. 그건 사연이 좀 있죠. 문화적 차별성을 보이려고 지역색에 맞는 나무를 심는 경향은 지방자치제가 되면서 그리 된 느낌입니다. 구마다 나무를 달리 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럴 때는 기본적인 조건만 보겠죠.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